혈압약을 줄여도 되는 경우. 혈압약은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줄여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첫째, 혈압이 정상적으로 낮게 유지될 때. 혈압이 정상 범위에 120에 80 이하로 3개월 이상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면 의사와 상담 후 약을 줄이거나 중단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저혈압 증상이 나타날 때. 혈압이 너무 낮아서 어지럼증, 기력 저하 등 저혈압 증상이 있다면 의사와 상의해서 약을 줄이거나 중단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생활습관 개선 효과가 있을 때. 체중 감량, 저염식, 규칙적인 운동 등으로 혈압이 잘 조절된다면 의사와 상담 후 약을 줄일 수 있습니다. 혈압약을 줄이거나 중단하려면 반드시 주치의와 충분히 상의하세요. 혼자서 임의로 줄이거나 끊으면 혈압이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 꼭 주의하세요. 혈압약 줄이기 언제나 전문가와 함께 결정하세요.